안녕하세요, 쭈드레입니다. 네, 우리 여신님들 아침에 외출하기 전에 시간이 없으셔서 머리만 말린 채로 그냥 막 나가실 때 있으시죠? 우리 여자들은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삼 분, 딱 삼 분만 투자해서, 어, 간단하고 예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도록 오늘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준비물은 집에 있는 드라이기, 롤빗, 핀셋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시면 돼요. 드라이하기 전에는 일단 빗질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빗질은 밑에서부터 점점 위로 올라가듯이 곱게 빗질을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머리 구역을 나눠주셔야 되는데 반으로 나눠주세요. 반으로. 여기까지 쉬우시죠? 이 상태에서 왼쪽, 왼쪽 머리를 또 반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머리, 뒤쪽 머리 이렇게 경계를 나눠주시면 돼요. 자, 우리 이쪽 머리를 밑에서부터 구역을 세, 세 구역 또는 네 구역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이거는 머리숱에 따라서, 어, 이렇게 나눠주시면 돼요. 자, 일단 저는 첫 번째 구역을 나눠볼게요. 이렇게 가로로, 가로로 나눠주시고 머리카락을 완전히 이렇게 들어서 구역을 깔끔하게 나눠주셔야 돼요. 이렇게 두피가 보일 만큼. 우리 핀셋 집에서 이렇게 꽂다 보면은 머리카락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요. 이렇게 되면은 절대 안 돼요. 왜냐면 드라이를 하실 때 빗이 윗머리에 이렇게 닿게 돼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엉켜버리거든요. 그래서 구역을 나눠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집에 있는 드라이기 이 노즐 가로로 돼 있지 않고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되는 이유는 노즐이 가로로 있, 있게 되면은 드라이를 할 때 바람이 딱 중앙, 여기 정중앙에만 가요. 이렇게 골고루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롤빗의 꼬리 부분이 있잖아요. 우리 손잡이. 이 부분이 얼굴 앞쪽으로 향하게끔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빗질을 해주시고 뿌리에다가 가까이 이렇게 대주시는 거예요. 두피가 당겨지는 이 힘을 이용해서 드라이를 쭉 올려주시는 거예요. 간단한 C컬을 보여드릴 건데 열을 주면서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얼굴 밑으로 내려주시는 거예요. 내려놓고 끝에까지 열을 주고 나서 살짝 말아주시는 거예요. 말아놓고 한 번 더 열. 이렇게 뜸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자, 다시 풀어볼게요. 밑으로, 밑으로 풀어주시는 거예요. 쭉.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C컬이 샥 생기죠. 네, 굉장히 쉽-, 쉽죠. 다시 한번 그 바로 윗구역도 제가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위에 구역도 이렇게 나눠주세요. 드라이가 안 된 부분만 잡아서 드라이를 해주셔야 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빗 중앙에다가 열을 주면서 위로 올려서 다시 앞쪽으로, 얼굴 앞쪽으로 쭉 끌고 왔어요. 끝에까지, 끝까지 열을 주시고 살짝 말아주시는 거예요. 말아놓고 한 번 더 열. 이렇게. 굉장히 쉽죠? 그 다음에 풀을 때는 말았던 각도 똑같이 밑으로 이렇게 풀어내 주시는 거예요. 밑으로. 그러면은 오, 또 C컬이 굉장히 잘 걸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앞머리가 있어서 제가 앞머리는 빼놓고 뒷머리만 잡아서 똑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두피를 잡아당기는 힘 이용해서 옆으로, 옆으로 끌어올게요. 쭉, 쭉쭉쭉쭉, 쭉쭉쭉. 끝에까지 열을 주고 이렇게 말아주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열을 주세요. 열을 주고 나서 아까 똑같이 말았던 각도 똑같이 풀어내 주시는 거예요. 슉! 다시 돌아와야겠죠? 제자리로. 이렇게 해주시면 <gasps> 짜잔! C컬 드라이 어떤가요? 앞머리는 이렇게 넘어가야지 예쁘잖아요. 그죠? 또 이렇게 잡아서 빗을 세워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워주세요. 반대편으로 끌고 와. 자, 반대편으로 끌고 왔다가 뺄 때는 넘기는 방향으로 슉, 슉. 짠! 왼쪽만 지금 해봤는데 오른쪽 제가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나눠주고 똑같은 방법이에요. 안쪽에 이 두피 당겨지는 텐션감을 느끼면서 말아놓고 한 번 더 열을 주고 식혔다가 밑으로 쭉 풀어내주기만 하면 돼요. 자, 그 바로 위에도 그래서 빗질을 해주시고 다시 마사지 열, 한 번 더 열. 잠깐의 뜸을 들여주시고 밑으로 풀어주세요. 앞머리는 빼주시고 두피 당겨지는 텐션감 이용해서 이렇게 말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뜸을 들여주신 후에 밑으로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제자리로 앞머리도 잡아서 세로로 반대편으로 뺄 때는 내가 넘기는 방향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C컬이 됐어요. 자, 이제 우리 뒷머리가 남았잖아요. 뒷머리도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반 나눈 거에 밑머리와 윗머리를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예요. 핀셋으로 다시 꽂아줍니다. 뒷머리는 끝에만 이렇게 말아주시는 거예요. 끝에만 말아놓고 열을 주세요. 그래서 좀 뜸을 들여주고 다시 풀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C컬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윗머리. 여기도 지금 양이 너무 많아요. 많을 때는 나눠주셔야 돼요. 그냥 한 번에 하지 마시고 이렇게 구역을 나눠주셔야 돼요. 잘 나눠주시고 끝에서부터 이렇게 자, 김밥 말듯이 말아주시면 됩니다. 를 잠깐 식혀주세요. 말았던 각도 그대로 풀어주시는데 끝에 살짝 이렇게 이렇게 굴려주세요. 뒷머리에 제일 윗단 있잖아요. 앞쪽으로 이렇게 빗을 가로로 뿌리에 대주세요. 이렇게 열을 주면서 얼굴 앞쪽으로 이렇게 살짝 또 말아주세요. 한 번 더 열. 이렇게 말았던 각도 똑같이 풀어내주시는 거예요. 밑으로 슉 C컬이 생겼죠? 얘를 뒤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돼요. 쉽죠? <laughs> 굉장히 쉽죠? 여, 여기도 마저 해볼게요. 밑머리 일단 나눠줄게요. 구역을 나눠주고 이렇게 말아주세요. 열을 뜸을 들여줍니다. 슉! 그다음에 윗머리도 잡아주시고 끝에서부터 말아주세요. C컬. 뒷머리 맨 위에 단 얼굴 앞쪽 끝에만 살짝 이렇게 말아주세요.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뒷머리를 넘겨주세요. 자, 이렇게 C컬 드라이가 완성이 됐어요. 뿌리 쪽만 살짝 뒤로 잡아줄게요. 빗을 뿌리에다가만 열 주고 뒤로 빗질을 해주세요. 뿌리가 뒤로 잡히죠? 이렇게만 해주시고 오늘은 이렇게 롤빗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드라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우리 여신님들 아침에 바쁘시더라도 꼭 selfstyling 하시고 예쁘게 하고 나가세요. 감사합니다.